안녕하세요.
똥손으로 일상을 그려내는
드로잉 로그 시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택도구를 이용하는 걸 함께 해봤는데 이번 시간에도 선택도구를 활용하는 걸 연습을 해서 선택도구에 대한 사용을 익숙하게 잘할 수 있도록 해볼까 합니다. 우선 간단한 캐릭터 하나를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캐릭터를 그렸다고 해보고 선택도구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택도구를 쓸 때에는 선택도구에서 네 가지를 다 써보면서 이렇게 선택도구를 이용해 봤었어요. 자, 이때 사각형, 타원, 다각형, 그 다음에 올가미 도구를 다 써봤는데 많이 쓰는 게 올가미 도구라고 했으니까 한번 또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올가미 도구로 눈, 코, 입의 위치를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조금 더 어려 보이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올가미 도구로 눈을 이렇게 선택해서, 자, 움직일 때 뭐? 여기 이동 도구 선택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위쪽으로 가냐 아래쪽으로 가냐. 위로 갈수록 조금 더 나이가 들어 보이고 어른처럼 보이게 되고, 아래로 갈수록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아이처럼 보이게 돼요. 그리고 어디로 갈지 결정한 다음엔 자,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면서 동시에 선택 영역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대로 움직이면 이 선택 영역 안에 들어있는 다른 모양들, 예를 들면 코의 요 모양 이런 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선택 도구를 쓸 때는 가능하면 한 번 안에 끝내도록 하고, 만약에 또 움직여야 되겠다라고 하면 지금 같은 이렇게 원하지 않는 데까지 선택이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럴 땐 선택 도구를 다시 그려보도록 하세요. 이번엔 입의 모양도 한번 움직여 볼까요? 자, 이동 도구. 입을 위로 움직이면 역시 젊어 보이는 인상을, 아래로 가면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입을 어느 정도까지 움직이고 놓을지 생각해보고 선택 해제하면 돼요. 이번엔 코를 한번 움직여 볼까요? 이렇게, 아이고, 다시 확대해 볼게요. 코를 움직일 때 사람 코의 실제 위치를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때에 따라서는 위로, 눈과 눈 사이에 코가 오거나 또는 조금 더 아래 정도에 오는 게 좋아요. 이게 너무 밑으로 내려오거나 하면 어색할 수도 있겠죠. 지금은 입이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더 내려갈 수 없지만 알맞은 위치에 귀엽게 보일 정도의 코 위치를 보고 놓으세요. 선택 해제.
이런 식으로 위치를 일단 그려놓은 후에 하나하나 움직이는 것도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다른 것도 가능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눈썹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선택 도구, 올가미, 눈썹. 자, 왼쪽 눈썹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동 도구를 이용하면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눈썹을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런데 얘한테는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도구가 바로 그 옆에 있었어요. 들어와 보면 내가 선택한 부분이 이렇게 아까와 달리 깨끗한 화면에 이렇게 이상한 네모가 되어 있고 점들이 모여져 있어요. 이때 펜을 이 네모의 안쪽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위치를 움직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놓아도 돼요. 놓아도 다른 물체가 함께 따라오지 않죠? 그리고 조금 바깥에서 요 선으로 그려진 가는 선 조금 바깥에서 움직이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때 크기가 커지면 굵기가 몹시 달라져 보이고 가장자리가 번져 보이기 때문에 크기가 많이 변하는 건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요 선 가까이가 아니라 멀리서 움직이면 회전을 시킬 수 있어요. 눈썹 모양 보세요. 눈썹은 모양이 몹시 중요해서 이런 식으로 되면 아주 보통 노멀한 느낌을, 자, 또 바깥에서 멀리서 움직이며 회전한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면 되게 순한 느낌을, 반대로 이렇게 하면 성격이 약간 까칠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눈썹을 그리고 움직일 때는 다른 모양보다도 더더욱 이 기울기가 이 사람의 표정을 좌우하는구나 생각하면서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마음에 들면 완료! 이번엔 오른쪽 눈썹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선택해서 변형 도구 선택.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서 위치를 맞추고 바깥쪽을 멀리서 이렇게 끌어서 회전을 시켜서 <laughs> 모양은 별로 안 이쁘지만 이렇게 놓고 마음에 들면 완료. 마음에 안 들면 취소 돌아가게 하면 됩니다. 완료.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한번 해봤고요. 그 외의 선택 방법에 대해서나 또는 정교한 것은 혹시나 기회가 있을 때 나중에 살짝 경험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색상을 다루는 걸 해볼 예정이거든요. 기대해주세요. 안녕!
한쪽은 가득.
<laughs> 다시 줄일까? 요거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갈까?
응.
이번엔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움직여봐. 그러면 눈썹이 돌아가.
네.
<laughs> 어떤 모양으로 하면 좋겠어, 눈썹? 어?
응.
눈썹 이상하다.
이.
화난 사람 같다.
오이. 이쪽 눈썹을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요거.
응. 이렇게 하는 거야.